하나님께서 이사야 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그 백성들을 자식처럼 대하셨지만 그들은 말씀을 거역하고 다른 우상들을 숭배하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깨닫게 하시려 은혜를 베푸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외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불신앙과 불순종에 분노하셨는데 그저 형벌을 내리면 그만인데도 굳이 그들에게 변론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1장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한 짓을 다 아시고 그들의 동기와 목적도 다 아시는데 왜 변론하자 하셨을까요? 설령 그 백성이 하나님께 아주 조리 있게 말을 잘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내가 그걸 몰랐구나 라고 하실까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는 그들이 하는 말이 듣기에도 역겨운 핑계나 자기 변명으로 들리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굳이 변론하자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왔든지 묻지 않으니 변명이라도 하고 핑계를 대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려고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 같이 희게 될 것이다. 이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변론하자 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따질 것이 있으셔서가 아니라 그 앞에 나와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길 원하셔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선 우리를 자녀로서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